345번 실수 AB가 1 플러스 i 분의 2의 거듭제곱이 되어 있어, 맞지?
네.
자, 얘 실수화하지.
네.
실수화하면 1 마이너스 i를 분모 분자에 곱하니까 2분의 2의 1 마이너스 i가 나오는 친구니까 얘는 1 마이너스 i인 거야, 맞지?
네. 네. 네.
그러면 문제에 주어진 이 준식은 1 마이너스 i의 제곱, 1 마이너스 i의 4제곱, 1 마이너스 i의 6제곱, 5개 얼마 안 되니까 1 마이너스 i의 8승, 1 마이너스 i의 10승 한 거라고.
4제곱. 6제곱. 10승. 네.
근데 우리 이 1 마이너스 i는 제곱을 하면 뭐가 돼?
마이너스 2i.
오케이. 얘는 마이너스 2i가 되지.
네.
그럼 이 친구는 마이너스 2i의 제곱, 얘는 마이너스 2i의 세제곱, 마이너스 2i의 4제곱, 마이너스 2i의 5제곱이 되겠네.
마이너스 2i. 세제곱. 4제곱. 5제곱. 네.
마이너스 2i.
마이너스 4.
플러스 4.
플러스인데 여기 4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.
마이너스 4.
다음 플러스인데
8i.
마이너스 8.
마이너스 8.
네.
마이너스 8i. 그러면 아, 마이너스 i니까
아, 네.
네.
플러스 8i.
왜 저렇게
마이너스 플러스 16.
플러스 16. 네.
다음 얘는
마이너스 32i.
마이너스 30
32i. 2i.
아니 4에다가 마이너스 2i.
마이너스 32.
8i가
i 됐네.
어? 마이너스 4 곱하기 마이너스 2i잖아.
아, 맞네.
자, 그러면 얘랑 얘랑 실수 12.
네.
마이너스 34에서 8 빼니까 마이너스 26 i.
26.
따라서 얘가 a 플러스 bi가 돼야 된다 했으니까 a는 12, b는 마이너스 26, a 플러스 b가 얼마?
1번.
마이너스 14. 1번 됐네.